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고요. 어제 말씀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은 이제 드디어 유대인들에게 붙잡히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붙잡히신 그 과정들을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이 절입니다. 사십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왔더라. 사십사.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사십오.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사십육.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사십칠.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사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사십구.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오십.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오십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오십이. 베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상황이 아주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죠. 가룟 유다는 유대교 지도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팔기 위해서 함께 왔고, 그리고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 귀를 떨어뜨리고, 지금 상황이 매우 급박하게 돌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기를 사십구 절 끝에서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룟 유다는 가룟 유다대로, 유대교 지도자들은 유대교 지도자들대로 각각 자신들을 일을 했지만 사실은 이것은 예수님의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성경이 예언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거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어떻게 이렇게 예수님을 파는데 앞장서고 있는가 하는 것이고요. 오십 절에 보면 예수님의 예고대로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베드로조차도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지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잡히시는 과정과 상황, 급박한 상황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길 기회를 찾다가 이제 기회가 왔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 왔고, 그리고 예수님을 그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팔아넘긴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조금도 당황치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바로 인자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성경에 예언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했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고하신 대로 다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이렇게 예고하셨지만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제자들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호언장담했죠. 그러나 막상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는 예수님의 예고대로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인간은 연약한 존재죠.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는 모두가 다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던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 귀한 사도권을 파괴하고 예수님을 파는데 앞장섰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소서. 우리가 끝까지 주님 붙들고 십자가 붙들고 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